나 얘 감전해야지.
잠깐, 니 투시간 됐어?
뭐 따로? 야, 잠만. 나는 왜 안 했는데?
아니, 근데.
아, 나 화장실 좀 갈게.
야, 니 관전할래, 우리?
관전.
응, 관전 좀, 관전 좀.
시작.
여기서 뻑일까?
일단 로봇 깐지님.
아, 위쪽에서, 아, 가볍게 뭐 1점 정도 줄 수 있죠. 아, 저쪽에 있었구나.
야, 잠만. 쏴! 아이, 진짜 A급 쓰나면서 못 쏴.
아, 야, 이게 조준력, 아, 피 깐데, 아.
뭐하니?
니 몇 피 나왔어?
나 93피.
<laughs> 아, 내가 이거.
78피야, 78피.
이런 거짓말 같은.
에이. 야, 근데 어차피 똑같잖아.
로봇 깐지 분노.
아, 분노전.
지금 두 번 분노해서. 야, 스나쏘지?
아, 스나를 쓸 건데. 아, 이제는 유타스.
이거는 뭐 유타스.
아이, 뭐야.
안 맞네.
야, 수고.
아, 자도, 아, 강화탄. 아.
진정한
강화탄. 오케이, 강화탄.
양심이.
강화투안. 아, 요 정도면 이제 붙으면 하지. 저기 있구나. 아,
아, 까비 총알 쏘가지고.
지금 투신전 3대1.
뻑일까요?
아니?
그래요. 근데 어차피 뭐, 여기는 먹이는 맵이 아니에요, 여기는.
여기는 너무 좁아서 뻐기기보다는 정면 승부.
진짜.
근데 솔직히 맵이 조금 적어.
그래, 유타스가 낫지.
살려줘.
뭘 살려줘.
내가 사려줄 것 같니?
야야, 적에게 베풀면 안 돼.
응? 응? 그래, 장원아. 어때요, 맞춰.
너 말하는 거야.
<laughs> 저기 대충 안 돼. 버려줘야지. 응, 여기.
니 분노를 얼마나 했길래 130인데.
어?
응, 세 번, 세 번.
130이라고?
<laughs>
두리번 두리번 대고 있는데 장원이를
한 번.
아, 까비.
그래 봤자.
아이고, 장원이 가셨네. 아.
근데 내가 니 피 두 배야. 아니, 피 두 배란다. 점수 두 배야.
잠깐만. 나 이거 분노 세 번 안 해서 2피 남았다.
<laughs> 진짜?
응.
<laughs> 어.
진짜?
장원님
근데 어차피 그때도 살았어.
부활했.
뛰어.
라플이지?
나 라플 아닌데? 쓰는데?
너 말고.
나 라플.
아, 나 라플 한 번. 라플이나 생각해보니까 하나도 없네. 잠깐만, 튀어, 튀어.
오, 로봇간지님 진장원 발견. 여기 썼어.
응. 진장원이 나 발견했지. 난 이미 오래전에 발견했었다.
뭘?
아, 그래?
응.
어디서 슬쩍.
아니, 나 진짜 계속. 아! 근데 어차피 나 죽어 있었어. 아, 30% 증가.
제공님이다.
응, 희망제고. 뒤에, 뒤에. 뒤에. 아.
오.
뭘?
개모해.
어라, 어라, 나 연결이 끊겨버렸네. <laughs> 아, 나 이거 어쩔 수 없는 장원이. 한 번 더 붙자. 어쩔 수 없네.
마지막은
어차피 니 이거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진짜 바로 이제 트레이드 못 풀려가지고 바로 하려고 했는데.
저 2대2 합시다, 2대2.
아. 꺼져. 오케이.
오케이?
응. 자, 니가 방생해.
방생?
응.
오케이.
준규 한 번 더 할래?
어? 그래? 2대2래.
니들이 못하든 잘하든 같이 하긴 눌러.
응. 솔직히 우리만 잘해. 장원이랑 같이. 인방이래. 인방이래.
나.
이름보다. 야, 빨리 성환이한테 좋아.
1대1 1대1?
나 성한 친구 그거
아, 시끄러워! <laughs> 잠깐만, 준비해.
자.
미친놈아.
<laughs> 오케이.
야, 1대 3이야. 야,
야, 이거 공개 아니니까.
야, 희망제국, 우리 팀이야.
어?
야, 희망제국, 님 우리 팀이야.
어, 나한테 다시 또.
그건 장원이랑 나랑 팀이야?
응.
어.
근데 유타스 조합인데, 그건?
유타, 유타.
우리는 샷건 조합. 잘했다.
잠깐 조합이네. 여기 있었구나. 야, 장원이 뒤를 조심해.
꺼져.
이거 뭐야?
장원이 어딨냐?
뭐가?
장원이 집에.
장원이 집에?
니 여기 있니, 씨.
아, 저기 있었구나. 몰랐다.
야, 그거 가르쳐주면 안 되지.
아, 까비.
이거.
내가 잡고 싶었는데.
유티리스 총알 없었다.
스수 예성님.
저 있네?
예성이었다. 예.
미친.
아하. 아, 나한테 안 되네.
시끄러워. 나 방송 찍고 있는 중이라서 렉 걸리는 거야.
오케이, double shot.
더블 샷?
킬인데?
Double kill.
나 본 실력으로, 예성 뭐냐?
예성 우리 팀이다. 아.
예성 꺼져.
예성 강퇴시킬 수 없고, 진짜. 야, 다음부터 그거 다 막아놔.
아씨, 지동부대가 누구지?
지좀 보자, 상황이.
나
아, 그래.
왜, 잘해?
아니?
죽였어.
무빙했어.
야, 예성 왜 이렇게 못하는데?
아이.
제명은 왜 들어왔는데?
몰라? 아, 우리 팀에 여군 한 명 같은데, 우리.
꺼지라고 싶다.
야, 우리 다, 아이씨!
아, 내가,
아니, 나 이거 계단이 안 들어가진다, 이거. 안 올라간다, 이거. 아, 이거 아깝네.
꺼져, 제명. 너도 꺼져.
아, 같이 좀.
아니?
근데 신기한 건 7대7이야. 내가 너무 잘했나봐.
7대7?
3kill 2death. 2kill 3death.
나 4kill을 2death인가?
장원이.
뭐,
3kill 2death, 2kill 3death.
어쩔.
너의 부족함을 내가 채워주고 있다.
미스 뭐냐? 극혐인데. 미스 극탱, 극탱.
아, 잠깐만. 아, 다 뺏어가, 내가.
내가? 나 5kill 3death.
응? 니 말고, 니 다른 팀이잖아.
응. 야, 잠만, 다 같이 죽자.
얘, 제명인가? 걔, 어?
다 같이 죽자. 뭐, 누구냐? 야, 비공개로 해놓을 걸 그랬다.
다 같이 줬다? 비공개 아니야, 이거?
아니야, 공개했으니까 들어오지, 멍청아.
공개야.
아, 나 비공개인 줄 알았는데, 이거.
<laughs> 뭐지?
잠깐, 여기 한 명 있다. 아, 내가 피 다 까놓으니까 예성이가 다. 아, 스스 예성 나이스. 잠깐만. 아, 나 너무 잘한다. 4kill 3death.
빈틈이 많은데?
진짜인데?
아, 빈틈이 많았는데.
응, 없어졌다.
빈틈. 응, 인정.
예성 진짜. 뭐, 빕스,
걔 왜 좋아하냐, 근데? 예성 잘하지도 못하면서.
그니까.
존나 못해. 계속 죽어.
우리 다.
재명이 잘하네, 재명이.
응.
근데 나한테 죽었지만, 재명이가 존나 어려워.
자. 아, 니 총 왜 이렇게 좋아?
꺼져. 유타스야, 그냥.
응.
C급 유타스야. 난 지기 전에 나가는 게.
쪼까 휴지 이 사람은 누구야?
어?
몰라.
왜 이렇게 쏜?
간단하게요.